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복음을 경험한 자의 담대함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자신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는지에 대해 말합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볼 수 없었을 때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보게 하였고 또 그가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될 것이라 말하였고 이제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서 세례를 받고 죄를 씻으라 하였다고 말하면서 그 뒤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황홀경에 빠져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음을 말하며 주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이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거늘 자신이 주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 회당에서 때리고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자임을 그들도 안다 말하였지만 주께서 나를 이방인으로 보내리라 하셨다고 말하자 사람들이 소리질러 바울을 없애고자 외치며 떠들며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다가 무슨 일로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고 신문하려 하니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인 자신을 그리할 수 없다 말하자 천부장이 와서 자신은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샀다 말하면서 그 결박한 것으로 인해 두려워합니다. 바울은 아나니아의 말을 빌어 자신의 사명이 하나님에 의해 택함을 받게 되었고 예수님으로 인해 사명을 받아 복음의 사도로 세움을 받았음을 말하면서 이 모든 것이 자신이 핍박했던 예수님으로 인한 결과임을 말합니다. 즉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실패한 메시아로 인정했기에 바울의 간증을 도저히 믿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 주님을 만난 경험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천부장에 의해 잡혀있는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오히려 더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바울을 죽이려 합니다. 바울은 세상이 두려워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사명을 감당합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두려워 하나님을 멸시하는 삶은 영원한 형벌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더 사랑해야 합니다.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